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다이어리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아이코닉 위클리 다이어리입니다. 5,000원대로 저렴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으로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은 다이어리입니다. 4위는 핑크풋 스퀴시노트입니다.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다양한 디자인 선택지 있으며 자유주제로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비오파파 가죽 다이어리입니다. 디자인 고급스러워서 업무용이나 선물용으로 좋은 다이어리입니다. 2위는 비팬시 날짜형 다이어리입니다. 일러스트형 다이어리로 날짜형으로 정리하기 편하며 간단하게 기록하기 좋습니다. 1위는 이든디자인 심플 다이어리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제품으로 구성 알차게 되어 있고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